왜 우리는 어른이 되는데 여전히 흔들릴까요? 미셸 오바마는 이렇게 말합니다. 어른이 된다는 건 완성되는 게 아니라 끝없이 되어가는 과정이다. 우리는 늘 아이에게 묻죠. 커서 뭐가 되고 싶니? 의사, 변호사, 선생님. 하지만 그녀는 묻습니다. 너는 지금 어떤 사람이 되어가고 있니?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. 패배감은 실패보다 먼저 온다. 사람들은 실패해서 포기하는 게 아니라 실패할 것 같아서 먼저 포기합니다. 미셸은 어린 시절 부모가 지켜준 것을 기억합니다. It was a flame inside me they wanted to keep lit. 내 안의 작은 불꽃을 꺼뜨리지 않는 것. 그것이 인생을 움직이는 최초의 에너지였다고. 프린스턴에 갔을 때 그녀는 혼란스러웠습니다. 난 여기 있어도 되는 걸까? 그러나 그녀는 결심합니다. 한 사람의 말이 내가 알고 있던 나를 무너뜨리게 두지 않겠다. 성공한 변호사였던 시절 그녀는 깨닫습니다. 사람들의 시선을 너무 신경 쓰면 정해진 길에서 벗어날 수 없다. 남의 기대에 맞춘 삶은 가짜 안정일 뿐입니다. 대통령 선거에서 공격을 받을 때 미셸은 이렇게 말했죠. When they go low, we go high. 그들이 아래로 갈 때 우리는 위로 간다. 품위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. 그리고 그녀의 마지막 메시지. Your story is something to own. 당신의 이야기는 누구도 대신 소유할 수 없습니다. 당신 앞에 놓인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당신뿐입니다. 오늘 질문 하나만 기억하세요. 나는 지금 어떤 사람이 되어가는 중인가? 당신의 이야기는 지금도 쓰이는 중입니다.